주의 완전한 사랑은 안전한 사랑, 날 찾아오신 약속의 말씀, 모두 자기의 길로 헤매는 자들 그 십자가로 다시 하나 되도록. 주의 완전한 사랑은 안전한 사랑, 날 찾아오신 약속의 말씀, 참된 진리를 찾아 헤매는 자들 그 생명으로 다시 하나 되도록. 이제 손들어 나를 주께 드려요. 그 사랑이 나를 데려가도록 영원한 사귐에 나를 초대하시는 신실하신 주는 결코 실패하지 않네.
너의 삶을 맡긴다. 너의 삶의 참 주인, 너를 이끄시는 주 하나님 그 손에 너의 삶을 드린다. 나에게 영원한 사랑 속에서 떠나지 않게 하소서.
아니, 찬양을 이렇게 오래 했나요? 오십오 분이네. 어, 곧 좀 있으면 끝나야 되는데? 맞대요. 까똑 까똑.
내 영혼이 주를 찬양하며 내 마음이 주를 기뻐합니다. 낮은 나를 돌보시고 복을 허락하시니 나 주님만 사랑합니다.
직장생활이 좀 힘들죠. 그래서 저는 오늘 예배를 통해서 그 마음이 싹 사라지고 아침, 아침에 왔는데 찬양을 드리는데 그 마음이 하나님 곁에 있는 거구나 생각이 듭니다.
여러분, 예수의 이름을 전하지 않으면 여러분 그 책망은 우리가 저 주님 앞에 받게 될 거예요. 여러분, 그것은 정말 나중에 얼마나 마음이 아플까요? 얼마나 마음이 아플까요? 우리는 주님께서 기뻐하시고 착하고 충성된 종아라는 이 안디바와 같은 그러한 칭호를 들으며 하나님의 기뻐하심을 입은 그러한 하나님의 자녀들이 다 되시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아멘.
내 영혼이 주를 찬양하며 내 마음이 주를 기뻐합니다. 낮은 나를 돌보시고 복을 허락하시니.
받았으니 이것은 너희에게서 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선물이라. 에베소서 이 장 팔 절 말씀.
아멘.
주님을 찬양하는 것, 주님을 찬양하는 것, 내 최고의 기쁨, 내 평생의 기쁨. 주님 찬양하는 것, 주님을 찬양하는 것, 내 최고의 기쁨, 내 평생의 기쁨. 주님 찬양해요, 찬양해요. 날 구원하신 그 은혜 내 삶에
이 작은 아이들이 장차 이 교회와 이 나라와 민족을 위한 큰 일꾼 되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선생님들의 수고를 주께서 기억하시고 눈물로 기도하며 저들을 품고 저들을 가르칠 때 하나님 장차 놀라운 하나님의 귀한 열매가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겸손하고 싶어요. 예수님처럼 사랑하고 싶어요. 예수님처럼.
주의 자비가 내려와 내려와 주의 자비가 봄비같이 주의 자비가 내려와 나를
한 주간 잘 지냈지? 그럼 이제 분반 공부를 시작해보자. 믿음이 뭐라고 생각하니? 한 명씩 말해보자.
Belief, 신앙이죠. 전 하나님을 믿어요.
어, 아멘.
우리의 믿음은 신앙심이죠. 우리는 하나님 믿는 사람들이잖아. 저는 잘 모르겠고 교회 가는 게 좋아요. 난 하나님을 믿어요.
저는 믿음은 순종이라고 생각해요.
그 믿음으로 살아가면 행함도 따르게 되는 거예요. 그럼 그 행함이 어떻게 우리 삶 속에서 나타나는지 알아볼까요? 예수님을 믿는데 행위가 나타나지 않을 수는 없습니다. 더 함께 성경 말씀을 듣고 배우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러니까 우리 한번 다 같이 외쳐볼까요? 하나, 둘, 셋!
난 예수님의 사랑, 그 믿음 안에서 선한 일을 할 거예요. 할렐루야! 아멘!
못할 일 전혀 없네.
내 하나님은 크고 인도는 있어 못할 일 전혀 없네. 자, 짝이랑 내 하나님은 크고 힘있고 능있어 못할 일 전혀 없네. 축복합니다. God bless you. God bless you. 축복합니다. 주님의 사랑으로.
주님 지으신 이 멋진 세상 하나님 나라 될 거예요. 찬양하는
그 한 영혼을 위해서 긍휼의 눈물을 흘리고 기도를 흘리고 그 다음에 그 영혼이 구원받기를 위해서 사명 감당하다 보니까 나는 힘들어. 나는 내 걸 희생해야 돼. 물질도 시간도 때로는 건강도 주님을 위해서 그 사명을 감당하다 보니 내가 지금 삼, 물질 삼백만 원 희생한 거, 내가 때때로 막 이 사역하면서 피곤하고 지치고 힘든 거, 막 집회하러 다니고 이, 이 희생, 예수님이 나를 위해서 십자가에 목숨 버린 희생하고는 비교할 수 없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 예수 믿는 거 쉬운 거 아니에요. 만만한 거 아니에요. 희생 감내하세요. 감사하게 그냥 희생하세요. 물질, 내 건강, 주님이 쓰시겠다 하면 그냥 드릴 수 있는 한 드리세요. 할렐루야.
네.
보세요. 반드시 기쁨으로 가지고 돌아올 거예요. 여러분이 그렇게 한 영혼을 위해서 눈물을 흘리고 기도하고 희생을 치르고 아깝다고 생각하지 말고 주님 앞에 물질 드리고 시간 드리고 건강 드리고 할 수만 있으면 그렇게 희생하고 하면 그 열매를 볼 때 감사의 눈물을 쏟는다 그 말이에요.
오십 점.
오십 점. 네.
이십 점.
예.
저
백 점이야?
곱하기 이는 뭐예요?
백 점이야, 백 점. 곱하기 이,
곱하기 이는 뭐예요?
곱하기 이는 지금 점수에 곱하기 이예요. 네. 지금 합산한 점수에 곱하기 이.
이백팔십. 그렇죠. 팔십에 이십 더했으니까 삼백이었으니까 육백.
아, 이게
이십. 한 번 더
한 번 내가 우리 저기
청기 올려. <laughs> 그 다음에 청기 내려. 백기 그대로. 오.
주일학생부터 노년에 이르기까지 모두가 이 곳에 모여서 하나님을 찬양하며 하나님께서 저에게 주시는 사명의 말씀을 듣고 또 새로운 아침을 맞이했습니다. 하나님께서 주시는 명령을 저희가 순종하며 앞으로 나아가는 우리 사랑의 교회 모든 교인들 될 수 있도록, 형제 자매님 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은혜와 사랑으로 오늘을 인도해 주시기를 이 시간 간절히 간절히 바라옵고 원하옵나이다.
어떤 제사장이에요? 복음의 제사장. 그럼 복음은 뭘까요? 복음은 예수님이 생명이요 구원이신 참된 진리를 전해야 되고, 그러면 그 복음의 제사장의 그 전함을 들은 이방인들이, 아직 주님을 모르는 사람들이 주님께 나아오는 거예요. 바로 그가 누가 되는 거예요? 이게 참된 복음의 제사장이 하나님께 드리는 제물이 되는 거예요. 여러분, 이제 우리는 어떠한 제물을 드리는 거예요? 생명을 구원하여서 주님께 인도하는 그러한 제사장 직분을 행하라고 하시는 거예요. 권사님.
제일 저는 현대 생활 속에서 주님과 동행하는 삶을 나타내는 거라고 생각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자, 우리 김진문 집사님 고개를 끄덕끄덕 하셨으니까, 자, 그걸 동의하시니까 어떠한 생각이 있으시겠어요?
좋은 본을 보인다 그러죠?
네, 네.
믿는 사람들이 나가서 조금 안 믿는 사람들보다는 좀 더 좀 낮게 살아야 되겠죠.
네. 아, 세상 기준으로도 올바로 살고 우리의 신앙의 기준으로도 올바르게 살아서 본이 되어야 된다.
네.
지금 그런 말씀을 많이 하시네요.
네, 그렇습니다. 세상 사람들이 우리를 볼 때요, 어떻게 해야 돼요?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게 해야 되죠? 자, 초대교회가 어땠다고요? 사람들이 그들을 보고 칭송했다고 했어요. 아니, 쟤들은 달라. 아니, 어떻게 저렇게 살 수 있어? 어떻게 저렇게 사랑하지? 자, 그러니까 우리 사랑의 교회니까 우리가 정말 사랑이 넘치는 것을 보여줘야 돼요. 세상으로 나가서 복음을 증거하며 그들에게 믿음의 본을 보이고 사랑을 나타내기로, 그리하여서 복음의 제사장 직분을 잘 감당하고자 다짐하는 주의 백성들 머리머리 위에 이제부터 영원토록 함께 계시기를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
환절기 감기도 이기게 해주시고 특별히 코로나도 잠잠케 되어서 늘 예배드릴 수 있도록 평안을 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사랑하는 자는 내 아버지께 사랑을 받을 것이요 나도 그를 사랑하여 그에게 그에게 나를 나타내리라. 요한복음 십사 장 이십일 절 말씀. 아멘.
어, 아멘.
네, 적어서.
음.
아,
네, 저것은
아이, 묵다. 오, 나이스. 나 그거 하려고 했는데.
타이 묵다. 너 있나?
음.
Come 오다.
누가 있죠? 세. 아, 네.
Sack 가방? Sack 가방. 자, 지민.
근데 충분한이 뭐죠?
Enough.
이나. 야, 민수야 달달하다.
충분해.
날마다 날마다 하나님을 찬양할래요. 날마다 날마다 하나님을 찬양할래요. 하나님 말씀 따라 살아가신 예수님 그 발자국 따라 걸어갑니다. 수많은 이유로 우리 불평할 때가 많지만 가만히 생각해보면 모두 감사의 조건. 조금 더 나의 마음을 열어 크게 바라다 보면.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예수님 생일 축하합니다. 예, 불어주세요. 오! 예, 더 세게. 다현아. 오!
너의 삶의 참 주인 너를 이끄시는 주 하나님 그 손에 너의 삶을 드린다.
높이 계신 주께
Come and see what God can do. All the wonder under the sun. Come and see what God can do. In the love, me and you. 기쁘다 구주 오셨네. 만 백성 맞으라. 이 세상에 만물들아 다 화답하여라, 다 화답하여라, 다 화답하여라.
메리 크리스마스, 메리 크리스마스, 기쁨으로 노래해. 메리 크리스마스, 메리 크리스마스, 우리 위에 오신 왕. 메리 크리스마스, 메리 크리스마스, 임마누엘 하나님.